안녕하세요. 홍콩 시사 광동어입니다. 오늘의 홍콩 시사 광동어는 全國政協副主席梁振英反對攬炒，反對暴力，反對一切嘅違法行為。689死唔斷氣，都落咗台啦，仲搞咁多嘢입니다。 全國政協副主席梁振英은 전국 정협 부주석 렁춘잉입니다. 全國政協은 전국 정협으로 中國人民政治協商會議全國委員會 중국인민 정치협상회의 전국위원회의 약칭입니다. 부주석은 부주석, 렁짠잉은 홍콩의 제4대 행정장관이었던 렁춘잉입니다. 反對攬炒, 反對暴力은 같이 죽자는 식의 행위에 반대하고 폭력을 반대합니다. 입니다. 反對는 반대하다, 攬炒는 같이 죽자는 식의 행위, 暴力은 폭력입니다. 反對一切嘅違法行為는 일체의 위법행위를 반대합니다. 입니다. 反對는 반대하다, 一切嘅는 일체의, 違法行為는 위법행위입니다. 689死唔斷氣，都落咗台啦，仲搞咁多嘢는 689 죽어서 숨 끊기지 않았어? 이미 내려왔잖아. 아직 많은 짓을 하네? 입니다. 689는 689로 홍콩의 제4대 행정장관 렁춘잉, 렁짠잉의 별명입니다. 2012년 행정장관 선거에서 1200명의 선거인단 중 겨우 689표를 얻었던 데서 유래합니다. 死는 죽다, 음은 뭐뭐하지 않다, 斷氣는 숨이 끊기다, 호흡이 멎다, 都는 다, 모두, 완전, 이미, 落咗台는 자리에서 내려왔다, 로 落台, 자리에서 내려오다 의 과거입니다. 啦는 어기조사, 仲은 아직, 搞는 뭐뭐 짓을 하다, 저지르다, 咁多嘢는 아주 많은 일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